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 단번에 전세를 뒤집은 국군과 유엔군은 여세를 몰아 삼팔선을 넘어 북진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총사령관이었던 맥아더 장군은 추수감사절 전에 공산군을 한반도에서 몰아내겠다고 호언장담하며 군인들을 독려했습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은 변수가 생겼습니다. 삼십만의 중공군이 비밀리에 압록강을 넘어 전쟁에 뛰어든 겁니다. 아무리 유엔군의 전력이 월등하다 해도 물밑 밀려오는 중공군의 인해 전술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선봉에 섰던 미국 해병대는 장진호에서 진퇴양난에 빠졌습니다. 영하 이십 도가 넘는 맹추위 속에서 사방으로 몰려드는 중공군을 막아내던 그들은 결국 전략적 후퇴를 결정하고 이른바 흥남 철수작전을 벌이게 됩니다. 세계 전사에 남는 이 철수작전이 더욱 감동적인 것은 군인들만 아니라 피난민들까지 인도주의적 정신으로 구한 것이죠. 그런가 하면 천구백오십일 년 일사후퇴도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남진하는 중공군을 미처 막을 수 없었던 유엔군이 다시 한번 서울을 포기하고 후퇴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미리 서울 시민들에게 피난을 공지해서 수많은 서울 시민이 함께 남부 여대하고 피난을 했습니다. 혹독한 한국의 일월 초 날씨에 도망하듯 피난하는 신사가 오죽했을까요? 지금도 피난길에 나섰던 피난민들의 사진을 볼 때면 다시 한번 전쟁의 비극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칠십 년이 지난 지금 우크라이나에 같은 참상이 벌어지고 있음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아들 압살롬을 피해 도망치는 다윗의 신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떻게 아들이 아버지를 해치려고 반역을 꾀했는지요. 그래도 아버지는 아들과 싸울 수 없다고 제대로 여장도 갖추지 못한 채 피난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돌보던 시바가 먹을 것을 가득 짊어지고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지은 두 나귀에 떡 이백 개와 건포도 백 송이와 여름 과일 백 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하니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죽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다윗이 얼마나 고마웠을까요? 얼마나 힘이 되었을까요? 사람이 잘 나갈 때는 사람들이 문정성시로 몰려듭니다. 하지만 어려움을 겪을 때에는 썰물처럼 빠져나가죠. 그런데 피난길에 나선 다윗을 이처럼 환대하다니요. 다윗 왕의 입장에서는 눈물이 날 만큼 고마운 시바였습니다. 그런다 이런 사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울의 친족 중 한 명인 시므이는 피난하는 다윗을 조롱하고 저주합니다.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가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야훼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내가 왕이 되었으나 야훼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듣다 못한 아비새가 시므이를 죽이겠다고 하자 오히려 다윗은 아비새를 말립니다. 이 모든 것이 자신의 탓이니 그를 나무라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그 와중에 다윗의 오랜 친구였던 후새는 압살롬에게 위장 전향을 합니다. 거짓으로 압살롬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후일을 기약하죠. 사람이 언제나 형통하고 잘 나갈 수는 없습니다. 살다 보면 고난도 좌절도 실패도 겪게 됩니다. 내 주위에 지금 힘든 사람이 있습니까? 고난 중에 있는 사람이 있나요? 그를 외면하지 마세요. 시므이처럼 지금 아픈 사람을 조롱하지 마세요. 그를 위해 기도하고 함께 아파해 주세요. 그런 여러분을 주님이 안아주시고 더 깊이 사랑하실 겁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므이처럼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비난하고 욕하는 자가 아니라 시바처럼 어려움 만난 사람을 돕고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